관람객들이 서양화, 한국화, 서예 등 홀에 전시된 다양한 작품을 감상합니다. 모두 지역 대표 작가를 포함한 예술인 60여 명이 기부한 작품입니다. 2020 예술인과 한마당이라는 행사를 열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지역 대학을 위해 마음을 모은 겁니다.
또 지금은 순천대학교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술인들이 화답하는 의미에서 작품을 기증하고 모두가 지역 대학의 주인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작품 전시뿐만 아니라 기금 마련을 위한 판매로도 이어졌습니다. 전시된 작품 75점은 모두 판매됐고 판매 수익금 전액이 대학에 전달됐습니다. 이번 전시 판매로 마련된 기금 2억 원은 전액 순천대학교 대학발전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2년 전 교육부 평가에서 역량 강화가 필요한 대학으로 평가돼 위기를 맞은 순천대는 예술인들의 지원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우리가 그 대학 경쟁력 향상 기금으로 이것을 모집해서 학생들의 특허 분야, 글로벌 특허라든지 그러면은 외국과의 교류도 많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이와 같이 쓸 수도 있고, 또 장학금으로도 쓸 수도 있고요.
어려움에 놓인 지역 대학을 돕기 위해 마음을 모은 예술인들. 판매된 수익금이 전액 대학에 기부돼 행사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